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태입니다. 와, 진짜 이거 오랜만에 영상 찍는데, 아, 저는 뭐 딱히 이질감 그런 거 없어요. 왜냐? 매번 이렇게 뜸뜸이 찍었으니까. 아, 왜냐하면은 제가 초딩이라 가지고 이걸 돈 버는 목적으로 이제 성인 돼서 그렇게 하고 싶고, 뭐 그냥 지금은 뭐 이렇게 취미로 행복하게 나 좋으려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뭐. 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제가 이제 새로운 저만의 자캐가 생겼습니다. 질이죠? 바로 이건데, 이거는 제 실친께서 그려주셨는데, 이런 어, 포인트를 잠깐 주면 어, 나중에 하고 포인트를 잠깐 주자면은 이 눈 같은 경우나 그런 거는 음, 제가 해달라고 했고요. 이 망토 여기 묶는 것도 어, 저의 피드백이 있었기에 가능했고요.
친구야, 고맙다.
음, 아주 만족을 합니다. 만족을. 어, 뭐야? 이게 더 각도에 맞는데? 아닌데? 이거 이상한데? 이질감이 느낌. 야, 이거 왼쪽 눈 가린 거 솔직히 이거 쌉간지죠? 이거 인정하죠? 인정하죠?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개멋있는 거 이렇게 가리고 훗 뭐 내 손에는 뭐 흑염룡이 있다 하면서 이제 야, 개간지 요거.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고맙습니다.
고맙다.
와, 정말 최고의, 아, 쉣! 와, 정말 최고의 그림. 와, 정말 최고의 그림입니다, 이거는. 네, 그럼 여기까지 제 새로운 자캐를 아, 설명드리는 다태였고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빠잉!